인간의 죄와 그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에 관한 말씀은 바울 사도가 전하는 구원의 복음의 어두운 배경을 형성합니다. 그래서 구원의 선물이 더욱더 찬란하게 빛나게 합니다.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진노가 지금 나타나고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가 마지막 날에 나타날 것을 아는데 현재 나타난다는 사실은 잘 모릅니다. 지금 우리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진노는 먼저 우리를 더럽고 부끄러운 욕망, 하나님을 모시기 싫어하는 상실한 마음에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이에게 진노하시면 그 욕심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십니다. 하나님 대신 신으로 삼은 돈이나 권력이나 쾌락에 몰두하도록 내버려 두십니다. 현재 나타나는 하나님의 진노는 마지막 심판의 날에 그 절정에 이릅니다. 그날에 하나님의 자녀들은 한없이 인자하고 온유한 어린 양 예수님의 얼굴을 뵐 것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그 온화한 얼굴을 외면한 사람들은 맹렬히 진노하는 심판자 예수님의 얼굴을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그날에 자기들 위에 큰 산이 떨어져서 그 무서운 얼굴을 보지 않기를 바랄 것이라고 했습니다. 혹 이 말씀을 들으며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존재하는지조차 모르는데 그렇게 심판받는 건 억울하지 않느냐고 반문할 수 있습니다. 그에 대해 바울 사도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모든 사람에게 분명히 보이셨기에 아무도 핑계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우주 만물을 통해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밝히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이 지식을 필사적으로 억누르며 회피하며 왜곡합니다. 이 지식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고 오히려 마음이 허망하여지며 어두워져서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인간이 그렇게 지혜로운 것 같은데 지혜의 근본인 하나님을 아는 데는 그의 지성이 완전히 먹통이 되었습니다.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어두워진 인간의 지성과 마음은 온갖 우상과 신을 만들어내는 공장입니다. 우상 숭배의 치명적인 문제는 무엇인가요? 우리가 숭배하는 우상을 닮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바울은 인간의 죄의 근원은 우상숭배, 피조물을 하나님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인간은 예배하는 존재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때 인간은 하나님을 닮은 가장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형상이 됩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으면 무엇인가 다른 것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예배하면 하나님이 인간에게 부여한 영광과 존귀함이 떠나고 수치가 가득한 추악한 존재가 됩니다. 하나님을 두기 싫어하는 상실한 마음, 하나님이 없는 마음은 거대한 블랙홀처럼 모든 것을 빨아들이고도 만족할 줄 모릅니다. 하나님으로 충만한 마음에서 모든 성과 행복이 흘러나옵니다. 반대로 하나님이 떠난 거대한 공허에서 잘못된 욕심과 죄가 흘러나옵니다. 우리는 우상숭배적인 문화와 가치관이 지배하는 사회 속에 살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이 경배하는 우상은 아주 고상하고 매력적이지요. 우리가 가장 욕망하고 사랑하며 추구하는 대상이 은밀한 우상입니다. 경쟁사회에서 자기의 존재 가치를 인정받게 해주는 것, 경력과 학력, 미모, 돈, 성취, 명성, 성공, 우리가 최고의 가치로 추구하는 게 은밀한 우상입니다. 그것이 나를 주관하고 몰아가며 나를 웃게 하고 울게 합니다. 우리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런 문화에 젖어 들어갑니다. 자기 성찰이 없으면 우리는 자신이 전혀 의식하지 못할 정도로 아주 서서히 세상에 물들어가며 타락합니다. 우리의 많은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회개하면 해결됩니다. 다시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느니 그 은혜의 풍성함으로 만족하며 하나님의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형상으로 변해가는 이가 되려는 갈망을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뒤덮고 있는 죄와 저주와 진노를 제거하고 세상을 복과 은총으로 충만하게 하시기 위해 당신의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마지막 심판의 날 우리에게 쏟아 부으실 진노를 십자가 위에 예수님께 부으셨습니다. 우리 위에 덮인 진노가 걷히게 하셨습니다. 대신 우리를 복으로 충만하게 하셨습니다. 세상에 복이 흘러가게 하는 복의 통로가 되게 하셨습니다. 내가 참된 예배자가 되므로 나만이 아니라 우리 가정과 자녀들, 세상이 복을 받습니다. 이 구원의 은혜에 감사 찬양하며 하나님을 더 온전히 예배하는 자 되게 하소서.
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신자에게는 우리 욕심대로 제멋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우리는 가만두시지 않고 간섭하십니다. 성령을 대적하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사는데도 돌이키지 않으면 징계라는 매를 드십니다. 지극히 사랑하는 자녀를 징계하시는 것이죠. 자신을 성찰하며 회개하며 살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다음 기도 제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대신 하나님의 진노를 담당하심으로 우리 위에 진노가 걷히고 하나님의 복과 은총이 덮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온전한 예배자 되게 하소서.
다음 기도 제목입니다. 이 구원의 은혜에 감사 찬양하며 하나님을 더 온전히 예배하는 자 되게 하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닮은 영광스러운 형상으로 변화되게 하시며 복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